일단은 미 증시에서 지금 두 달 만에 예, 기술주들이 다시금 이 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예, 주식시장으로 좀 끌어올렸는데, 어, 기업들의 예, 수익이 주식 상승세에 대한 주요 요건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일단 반도체 대장 엔비디아가 지금 사 퍼센트 부근까지 상승하면서 어, 반발 매수세가 예, 나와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금일 반도체 섹터 지금 전체적인 예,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오 퍼센트 이상 오랜만에 좀 이 정도로 상승하고 있는 기술적 반등이라 보시면 되시고, 어, 차트 먼저 보시면은 현재 십일선 저항받는 모습으로 신규 매수자들이 크게 없어 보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거래량도 크게 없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호재가 뜨지 않는 이상 올라가기 쉽지 않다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차트에서는 지금 공격적인 매수보다 방어적인 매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왔음에도 지금 오비브이 지표를 보시면은 어, 시그널에 닿지도 못할 만큼 지금 핵심 물량이 크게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하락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고, 어쨌든 이 핵심 물량이 크게 빠지지도 않아서 한 번쯤은 주가를 크게 누른 이후에 다시 한번 개인들을 털어내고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단 매매 동향도 한번 확인을 해보실 건데, 예, 매매 동향 보시면은 지금 예, 기술적 반등이라 그런지 개인이, 예, 뭐 개인이나 외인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는 수준이지 지금 크게 예, 달라진 점은 찾지 못했고요. 일단은 단기 전망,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한 번 더 주가를 누를 예, 확률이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예, 넘습니다. 일단 저점에서 잘만 매수하신다면 예, 큰 수익 가져갈 수가 있고, 이번 제주 반도체 예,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어, 확실하게 예, 좀 설명드리기 전에 미 증시를 예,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일 미 증시로는 두 달 만에 기술주들이 다시금 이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주식시장을 끌어올렸고, 지금 투자자들은 기업들의 수익의 주식 상승에 대한 주요 요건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은 약 오천칠십으로 상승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인공지능 봄이 상징인 지금 엔비디아는 칩 제조업체의 반등을 좀 주도한 모습으로 지금 매도세로 인해 지금 시장이 일 년 만에 최악의 한 주를 맞이한 후 매그니피센트 세븐 그 코호트의 메가캡이 상승을 좀 했습니다. 어, 테슬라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칠 일 연속 하락세를 마감했으며, 어, 수익 악화에도 불구하고 모델 쓰리와이 플랫폼의 그 글로벌 진출과 에프에스디, 어, 수익 증가 및 에너지 사업에 대한 강한 자신감에 시간외 거래에서 팔 퍼센트대 상승 중에 마감을 했고요. 어, 기초 소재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대다수의 기업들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주요 이티에프도 대부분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경제 지표로 불리우는 지금 이 예상을 뛰어넘는 이익을 보고하고 주가가 좀 치솟, 치솟았습니다. 어, 텍사스 인스트루 어, 먼트도 그 시간에서도 육 퍼센트 상승 중에 있으며, 아마존이 지금 월별 식료품 배달 구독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그 월마트를 비롯 그 필수 소비재 업종이 비교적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스포티파이는, 어, 스-, 아, 스포티파이는 지금 호실적, 예, 십일 점 사 퍼센트의 급등을 했으며, 그 지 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실적 개선제, 예, 팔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어, 재무부는 지금 육백, 이 육백구십억 달러, 예, 육백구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 년 만기 국채 판매로 지금 잠시 소폭 상승을 했지만, 확대했지만, 어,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거의 변하지 않은 채, 예, 채권 가격은 지금 경매 이전 수준으로, 예, 빠르게 돌아섰습니다. 어, 채권 금리는 올해 몇 차례, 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에 연준이 더 오랫동안 금리를 더 높게 유지할 것이라는, 어, 징후를, 예, 나타나면서, 어, 주식은 사월에, 예, 견인력을 잃었고, 다만 시티그룹이, 예, 전략가들에 따르면 이번 하락세를 인해 이제 시장 거품이 제거되면서 주식이, 예, 더욱 매력적으로 변했고, 이제 투자들은 그, 그 기업의 수익에 집중을 좀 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좀 이 정도로만, 예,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면은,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기업의, 예, 악재는 전혀 없습니다. 어, 일단 악재는 전혀 없고, 이 엔비디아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어서 매일같이 미 증시를 좀 체크를 해주시고, 예, 정말 힘들게 이번 제주반도체, 이 제주반도체 그 정확한 그 정보를, 예, 좀 입수를 했습니다. 어, 매수 타점과 목표가까지, 예, 저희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 제가 반등 날짜까지, 예, 날짜까지 좀 세세하게 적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 위 상단에 보이시는, 예, 제 개인 번호 문자 제주라고, 예, 문자 제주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예, 확인하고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로 제가 혼자서도, 예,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예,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예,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뿐만 아니라 대외비적인, 예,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예, 모두 정리를 해놨고요. 어, 세력들과 기관들의, 예, 평단가를 지금 프로그램으로 통해서, 예, 산출을 좀 했고, 그 후에 제 인적, 예, 네트워크를 활용해 그 전문, 예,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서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예, 결국에 최종적으로 일 차, 예, 이 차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를, 예, 선정을 했습니다. 어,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은 원래 이십 페이지가 넘습니다. 예, 이십 페이지가 넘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예, 제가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거든요. 어, 지금 보이는 그대로, 예, 받아볼 수가 있고, 어, 이것도 보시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 예, 매도가 보시고 대응하시면, 예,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여러분들께 이 대응, 예, 전략 보고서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어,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예, 꼭 한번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예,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이 파일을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예, 보셨다는 걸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위에, 예, 번호 나와 있습니다. 문자 숫자 칠 번, 예, 숫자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전략 보고서 예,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혹시나 예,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신다면 예, 꼭 좀 예, 문자 남겨주셔서 예, 꼭 받아가시고 예, 좀 안정적인 투자가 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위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예, 수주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저희 사월 달에 진행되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 각광받고 있는 반도체 부분에서 예, 이천백억 상당의 대규모 수주공시 종목 전부 다 하고 대규모 대외비 정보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수주공시 종목은 지금 일정상의 변화가 없습니다. 예, 변화가 없어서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예, 따라하기 좋으시고, 그리고 이 수주권에 대한 거는 이 규모가 네, 규모가 딱 확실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수익률인 예, 측면에서도 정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박스권 장세에서는 정말 이만한 예, 종목이 없기 때문에 제가 꼭 문자 보내셔서 예, 무료로 가져가시라고 다시 한번 예, 말씀을 드리는데, 어, 두 번째로는 지금 이 세력 평단가 예, 계산과 이 개-, 기술적 분석들도 많이 요청을 하십니다. 일단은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책이라고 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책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뒤에 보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예, 차트가 다 나와 있는데, 뭐 수급 들어오는 것부터 해서 왜 이런 상태에서 예, 왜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까지 다 글로 적혀져 있고, 추가로 뭐 오비브이 예, 보시는 방법이랑 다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책만 좀 가지고 가신다고 한들 그 기업 분석 끝낸 종목이라고 하면은 매수, 예, 매도할 때 절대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 뭐 세력이 어디서 예, 들어온지까지 다 확인 가능하게 해놨으니까 예, 꼭 버-, 받아가셔서 좋은 투자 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